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ZV-1 마크2 배터리 충전기 세트입니다. 이거 하나면 진짜 끝날 것 같은데요. 어떤 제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가능하다면 정품 배터리, 정품 충전기 사용을 권장합니다. 다만 정품 배터리 NP-BX1의 가격이 65,000원입니다. 인터넷 최저가는 한 5만원 정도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비용 부담이 있으시다면 수많은 호환 제품 중에서도 신뢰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이 NP-BX1 가격이 정품은 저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5만원 선이고 그 이하의 제품은 다 호환 제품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호환 제품은 진짜 별 이상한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품을 권장하지만 정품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라면 이런 제품도 있다라는 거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프로비티 NP-BX1 호환 배터리입니다. 근데 단순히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충전기 키트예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 충전기에다가 4개의 배터리가 있는 걸 구입을 해봤고 이걸 이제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느낌이 있어요. 일단 제가 이 프로비티라고 하는 브랜드를 좀 선호합니다. 얘네가 호환 배터리 회사 중에서도 좀 됐어요. 그리고 인지도가 좀 있고요. 다양한 제품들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만들어 보면은 퀄리티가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호환 제품 쓸 때는 무조건 이 프로비티 거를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만족스럽고, 일단 이 충전기를 이걸 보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있죠. 3개가 들어가 있고, 왜 제가 4개짜리 팩을 샀냐면 하나는 카메라에, 3개는 충전기에, 이렇게 들어가면 4개가 딱 필요한 구성이라는 거죠. 알리에서 보시면 충전기만 살 수도 있고 2개, 3개, 4개 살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이 4개짜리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 충전기는요, USB-C 타입으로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꼽아서 충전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이걸 꼽아서 이렇게 충전하실 수 있고, 요거를 이제 USB 충전기 꼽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차징 중인지 충전이 끝났는지가 표시가 됩니다. 자, 일단은 이 케이블이랑 충전기만 배송이 되기 때문에 충전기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USB 충전기 사용하시면 되는데 5V 2A 이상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권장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뒤에 써 있어요. 인풋 아웃풋 5V 2A를 해줘야만 이 충전이 정상적으로 이뤄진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일단은 불안하실 수 있죠. 과연 이거 내가 믿어도 될까? 이 충전기 믿어도 될까? 보면은 굉장히 많은 충전기 회사들이 충전이 된다라는 것만 알리고 있지 도대체 이 충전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려주지 않아요. 근데 이 프로비티 제품 같은 경우는요, 과전압 보호, 과전류 보호, 과충전 보호, 과열 보호, 단락회로 보호 등 이렇게 여러 가지 보호 장치들이 되어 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위에 이렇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micro SD를 넣을 수 있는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냥 보관하라고 하는 건데 어차피 얘가 micro SD를 안 써요. 이게 지금 ZV-1 마크2인데 얘가 안 쓰잖아요. 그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넣어줄 거면 SD 메모리 슬롯을 넣어줘야지. 일단은 이 충전은 여기 보시면 이 안에 홈이 있는데 이렇게 거꾸로 넣으시면 안 돼요. 거꾸로 넣으면은 충전이 안 되고 요 충전 단자 부분이 요렇게 이 로고가 이걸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요쪽을 바라보게 요렇게 넣어주셔야만 충전이 된다. 안에 단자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 뽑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 NP, 이 BX1이 사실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요즘에 저한테 이 자꾸 배터리나 메모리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 BX1 배터리는 정품을 써도 뭐 하나 들고 나가려면 한 3개는 들고 나가야 돼요. 그러면 이거 가격이 몇 개 하면은 충전기랑 뭐 해버리면 가격이 너무 뛰어버리니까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면 안 되는 거죠. 이게 지금 저는 ZV-1 마크2인데 ZV-1F 뭐 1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되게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가볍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비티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ZV-1 마크2, ZV-1, ZV-1F 등에 사용하실 수 있는 배터리 충전기 세트입니다. 이거 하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